진짜 가는 것 같아.
조만간 가겠네요.
몰래 가는 거 아니죠?
너부터 답해라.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아.
생마이 청년부 여러분,
여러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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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오늘 세 번째로 모신 게스트는 김지아 목자, 김하연 초원지기입니다.
지난번에 올린 영상이 두 개 다 백 회가 넘었더라고요. 오늘 질문도 진짜 많이 들어왔는데 다들 준비되셨나요?
좀 떨립니다.
전 많이.
<laughs> 그러면 짧게 각자 자기소개하고 저희 질문으로 넘어가 볼게요.
저는 구삼돌의 김하연이라고 하고요. 지금 초원지기 하고 있고 또 찬양팀 섬기고 있습니다.
네, 저는 구삼 또래 김지아이고 목자로 섬기고 있습니다.
자, 일단 공통 질문 먼저 좀 해보도록 할게요. 가볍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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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볍게. 혹시 엠비티아이가 각각 어떤 건지.
가볼게요.
저는 아이엔에프피랑 아이에스에프피랑 좀 번갈아 나오는 스타일?
저는 이엔에프제이예요.
어...
오, 엠비티아이 잘 몰라가지고.
요즘에 즐겨 듣는 노래가 있는지.
저는 일단 좀 찬양 많이 듣고요. 요즘은 재즈를 좀 많이 듣고 있어요. 네.
언니는요?
저는 싹쓰리 노래 좋아하잖아요.
아,
그래가지고 싹쓰리 노래랑 저도 찬양 번갈아 가면서 저는 듣고 있습니다.
음,
역시 교회 언니, 교회 오빠는 좀 다르네요. 혹시 좋아하는 연예인은 어떻게 되는지.
아, 근데 사실 티비를 잘 안 봐가지고. 아, 이게 티비가 없어서 안
역시.
아,
보는 게 아니라 못 보는 건데, 네, 저는 천우희?
아, 진짜.
영화 보고 저는 좀 좋았던 것 같아요.
아,
영화.
저는 요즘에 오정세 배우 너무 멋있더라고요.
아,
음,
요즘 그 일화도 되게 많이 나오고 있어가지고 관심 있게
음,
관심 있게 보고 있다.
보고 있다.
음,
네, 그렇습니다.
오. 그러면은 이제 개별 질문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언니 혹시 이름의 뜻이
음,
아,
뭔지 궁금해.
저는 지혜지에 나 아자를 써서 지혜롭게 나아가라고.
아, 아. 한글 이름이 아니었네요?
아,
어, 전 한자예요.
어,
아, 요즘 주일을 제외한 평일 시간에는 좀 어떻게 보내고 있는지.
어, 거의 저는 집에서 한 구십구 퍼센트를 머무르고 있는데 밖에 안 나가고 있거든요. 밤에 한 삼, 사십 분 정도 탄천 걷는 거 말고는 집에서 한국사 공부하고.
음, 오.
어이구.
언니는 취미 생활은 어떻게 돼요?
원래 집순이가 아니었는데 집순이가 돼가지고 컬러링북 다시
아,
와,
시작하고 제가 이제 또 피카츄를 좋아하다 보니까 피카츄 관련 뭐 이제 스티커를 자르고 막 요런
어,
아,
취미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때마침 피카츄 얘기가
어, 어,
어,
나와서 지금 사실 이렇게 두 분을 보면 딱 생각나는 이미지 캐릭터가 있잖아요.
어,
어,
아, 그래요?
피카츄,
피카츄,
어,
아,
알파카.
알파카.
오케이.
아, 맞아요.
지아 언니는 언제부터 피카츄를 좋아하게 되었는지.
아, 근데 뭔가 이제 좋아하면 시작을 정확하게 알 수 없잖아요.
스며들었다.
아, 나도 모르게.
어, 나도 모르게 스며들었다.
아, 천천히.
<laughs> 천천히.
스며들었다. 하연 오빠도 그 여기 뭐라 돼 있냐면 인스타 아이디가 알파카인데 언제부터 본인이 알파카를 닮았다는 사실을 인정했나요?
네네. 별명이 원래 알파카인데 다른 거예요. 다른 동물이었는데 점점 알파카로 옮겨갔어요. 네, 주변에서 처음에 막 타조, 기린 이런 거였는데
아, 아,
아, 시작은 기린이었는데.
그래서 그쵸. 그 기린이었는데 점점 동물들이 하나씩 추가되더라고요. 공룡도 나오고 막 알파카도 나오고 막 이러, 이러다 보니까 그중에 제일 닮았다고 하는 게 알파카다.
엄청 날씬하고 얼굴이 작으신데 <laughs> 모델 하실 생각은 안 해보셨나요? 라고.
그런 건 약간 꿈도 못 꿀 약간 넘볼 수 없는 그런 느낌?
아, 그러면서 이제 몸매 관리 비결에 대해서 <laughs>
몸매 관리요? 아, 저는 제가 해야 된다고 느끼고 있거든요.
네.
운동을 해서 저는 몸을 좀 불려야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아, 감사하네요.
오빠를 되게 좋게 보셨네요, 이 사람이.
아,
<laughs> 그 얘기를 하면서 이제 이성을 볼 때 어떤 스타일에 끌리냐고 이상형을.
아,
질문이 많이 들어왔어요.
이게 구삼 또래가 또 우리 샘물 비주얼 담당 아니겠습니까?
아, 그쵸. 이게 딱 둘이 두 분이서.
딱 이렇게 딱 환하게 딱 여기서 딱 이렇게.
이상형이요. 아, 저는 음악하는 분. 음악을 하면 좀 더 멋있어 보이고.
어떤 하드록 이런 거 좋아하세요?
어.
아, 그런 거도요.
아, 진짜요?
어?
어,
어떤 거 하는지는 좀 상관없어. 특이한 악기 하는 것도 되게 멋있더라고요.
어.
티파니 이런 거 있잖아요.
아.
뭐든 음악을 하면 좀 매력을 느낀다.
이제 또 지아 언니한테도 원피스가 너무 잘 어울린다고, 너무 새 원피스 혹시
어. 저는 약간 파스텔 계열 원피스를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음 하나로 원톤.
분리된 거 말고 무조건 하나로 떨어지고 엄청 편해가지고.
한 번도 안 입어봐서 그런데 그렇게 편한 거예요.
엄, 엄청 편해요.
엄청 편해요? 한 번도 안 입어봐가지고.
아, 그쵸.
네.
무서울 일이 없죠.
아, 그쵸. 네.
입으면 좀
언니가 또 빵집 다니는 걸 그렇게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언니의 인생 빵집은?
어... 인생 빵집이요? 근데 저는 약간 지역마다 달라요. 최근에는 판교에 위 베이커리라고 거기가 크로와상이랑 빵이 진짜 맛있어요.
음.
진짜.
풍경이요.
석강교인가요? 차가 필요하겠네요. 아, 차 없어요. 아, 이백이십팔?
아,
진짜 있는 것 같아.
조만간
네. 오늘 가는 거
아, 그럼요.
가겠네요.
아니죠?
너무 디테일해가지고.
어, 너무 적극적이어서 깜짝 놀랐네.
어, 여기 때 약간 따뜻한 질문이 들어왔어요.
어,
아,
를 읽어줄게요.
어.
네, 어.
지아 언니한테 할 말이 있는데 저는 새가족이라 교회가 아직 너무 낯선데 반갑게 다가와 주시고 반겨주셔서 너무 감사드렸어요.
어,
오.
원래 낯을 별로 안 가리고 잘 친해지는 스타일인지 궁금해요.
이렇게 또 미담이.
어, 감사합니다. 누굴까?
제독이네요.
<laughs> 근데 저도 낯을 좀 가려요. 가리긴 하는데 새 친구들이 왔을 때는 그래도 먼저 조금 인사 한번 하면 그 다음번에 올 때도 조금 더 마음이 편해질 수 있잖아요. 저도 뭔가 먼저 인사해주고 하는 사람이 되게 기억에 오래 남더라고요.
어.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
아, 따뜻하네요. 덥다. <laughs> 하연 오빠가 가부 예배 찬양 인도를 하게 된 계기가 궁금하다.
아, 약간 좀 길진 않을 것 같긴 한데, 처음에 원래 인도자 아니고 제가 베이스로 이제 찬양팀을 섬기고 있었거든요. 근데 제 사실 원래 그 전에 약간 인도를 하고 싶다고 해야 되나? 좀 이런 마음이 좀 있었거든요.
음.
그거를 가지고 혼자 좀 기도를 하다가 제가 할 수 없는 거다라고 좀 생각을 해서 마음을 접고 한 몇 달 정도 있었는데, 목사님이 몇 달 있다가 저한테 혹시 좀 인도해보지 않겠냐 이렇게 먼저 권해주셔가지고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음.
음, 전혀 안 짧은데.
인도자로 섬기면서 가장 힘들 때가 언제냐.
아, 처음에는 사실 그냥 한다는 것 자체가 좀 많이 부담이었었거든요. 그냥 앞에 선다는 것 자체가 긴장도 많이 되고 막 그래서 전날 막 체하고 막 위 아프고 막 이랬었는데 요즘은 제가 스스로 이제 주일 예배에 서기 전에 준비가 마음으로나 덜 됐을 때 조금 힘든 것 같아요.
어. 음.
음.
최대한 좀 마음적으로 한 주 동안 준비를 잘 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그게 항상 좀 지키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음.
기타 몇 개 있어요? 라고.
기타는 이제 어쿠스틱 기타는 요 올해 산 거 하나밖에 없고요.
어.
베이스 원래 치던 거 하나 이렇게 두 개밖에 없어요.
많지 않네요, 의외로. <laughs> 전 한 다섯
의외로.
의외로.
대 있어요.
아, 색깔별로.
빨주노초 이렇게. 어.
아쉽게도 저도 그렇게 하고 싶은데 예산이
아,
비싸, 비싸.
아, 그래서 직장 생활을 하면서 힘든 점은?
부족해가지고 네. 조금 다른 업무를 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사실 힘들다기보단 그거는 좀 고민이고요.
어.
음.
크게 특별히 힘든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뭐 평 일상적인 뭐 체력적인 부침이라든지.
어.
지아 언니한테 하나님이 살아계시다고 느낄 때는?
살아계신다고 느낄 때, 어, 아무래도 개인적인 기도를 해오던 것들에 응답을 주실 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네, 힐링.
지금 이제 지아 언니랑 하연 오빠 거의 이제 청년부를 약간 지키고 있는 느낌 있잖아요.
어.
청년부에 오래도록 계실 거죠? 라는 질문이 들어왔어요.
아,
너부터 답해라.
아 이게 오래 너무 오래 있으면 또 좀 그렇지 않을까요?
음. 목사님 지켜보고 계셔.
아니, 근데, 근데 여기 오래 계실 거죠? 유유라고 왔어요.
맞아요.
유유.
음.
포인트가 있죠.
어.
가지 마세요.
사실 이미 좀 오래 있었기 때문에 특히 네.
맞아요. 저도 오래 있었어요.
아니, 지아 언니는 오래 있고 싶을 수도 있는데 왜 자꾸 묶어가시려고 그래요?
아, 그쵸. 아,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아, 아직은 잘 모르겠네요. 기도해 보겠습니다.
아, 저희가 꽉 붙잡고 있겠습니다.
와. 저는 당분간은 계획은 없어요. 올라가는 계획은
이거
아니
없어서 또
봐요.
저도 저도
그러지 마!
민기심에서 청년회 데리고 가려고 이거.
저도 계속 섬기고 싶은 마음은 굴뚝
아,
어, 아, 같지만
같지만
같지만.
나왔다.
네, 저 어떻게 될지 모른다 그런 거죠.
네.
저는 오래 있을래요.
저도 오래 있고 싶다 이런.
인터뷰가 되게
네.
아,
길었는데
아, 저희가 이번에 진짜 질문이 그러니까 각자 하면 거의 서른여섯 개 정도 온 거예요.
어허.
아, 인터뷰하는 것도 너무 수고해 주셨고, 어, 질문을 선정하는 것도 좀 어려웠는데 질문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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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마지막으로 한마디씩.
아, 오늘 하면서 생각보다 대답하는 게 쉽지 않네요. 호찬아 고생했어.
<laughs> 저는 고생했다는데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바로 옆에 있는데.
아, 모두가 모두가 고생하셨네요.
했는데, 어.
저는 뭔가 생각지도 못하게 이제 방청객들도 많이 있고 저도 뭔가 이제 이 자리가 너무 어렵지 않은 자리라는 거를 공유해서 영상을 조금 더 우리가 이어갈 수 있도록 아, 잘 말했다.
에. 어.
<laughs>
그러면 이제 한 명씩 지목하고 마무리할까요?
응, 지목.
네, 저는 저와 같이 이제 초원지기로 섬기고 있는 최다은 초원지기를 지목하겠습니다.
네, 저는 옆에 있는 지민초원지기를 지목합니다.
그러면은 다음은 저와 다음 초원지기 편에서 찾아볼게요.
다들 안녕.
안녕.